안녕하세요, 엔코입니다. 플레이놈에서 이번 주에 사 차 마지막 탐사가 시작됐습니다. 이번 주 추첨은 이렇게 네 가지인데 맨 마지막 거는 똑같습니다. 삼십 개 주는 거, 코인 삼십 개 주는 거 똑같고 세 개가 달라졌습니다. 세 개가 달라졌는데 하나씩 눌러보면은 콩주라고 지금 십사 이더리움에 어, 올려놓긴 했는데 팔린 거를 보면은 판매된 걸 보면은 한 십이 더 정도 됩니다. 십이 더 정도 되고 이게 정말 뭐 당첨돼서 팔릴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일단 가치가 상당히 좀 있는 가치인 것 같습니다. 여기 예전 거를 판매된 걸 보면은 십에서 칠, 팔, 어, 못해도 거의 뭐 오 이더 이상이니까 당첨만 된다면 굉장히 이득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에 두 번째 쿠브즈라고 하는 것 같은데 어, 영 점 팔, 영 점 팔 이더 정도 하고 있고 실제로 판매가, 네, 판매가 꾸준히 일어나고 있습니다. 뭐 이거를 노려봐도 괜찮을 것 같고 판매가 잘 되니까 이거를 노려서 판매하셔도 될 것 같고, 다음은 세 개를 주는 AlphaSharks, AlphaSharks 엔에프티인데 이것도 영 점 삼 이더 정도 되는 엔에프티인 것 같습니다. 판매되는 걸 보면은 네, 잘 팔리고 있습니다. 영 점 삼 이상으로 팔리고 있고 어, 당첨만 되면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번에 여기에다가 한번 계속 걸어보겠습니다. 여기에 계속 걸어보고 남는 대로 여기 계속 걸어본 다음에 당첨이 되면은 뭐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도 뭔가 이벤트를 가지고 뿌리는 형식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가입 절차나 다른 정보들은 이전 영상을 한번 상단에 제가 영상 링크를 올려놓을 겁니다. 동영상 상단에 보시면은 지금 느낌표로 하나가 뜰 텐데 그걸 눌러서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떤 거든 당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